자, 여러분 에니어그램 첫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니어그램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각종 자료와 설명은 충분히 잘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여기서는 두 가지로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원전 3000년 전에 시작된 에니어그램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사는 오늘날의 우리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것인가, 이거 하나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에니어그램이라고 하면 그냥 성격 유형 검사다, 그리고 뭐 내 개인의 성격을 알려주는 어떤 사람인가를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생각이 쉬운데요. 저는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가정생활과 직장생활, 사회생활, 친구관계에 있어서 정말 개인적으로 고민스럽고 또 고민스럽고 해결하기 힘든 부분에 대해서 상담자로서 역할을 해가는 그러한 채널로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우리 자녀 대학 잘 보내기. 제가 제 자녀들 대학 잘 보내봤거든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대학 잘 보내는 비법 좀 알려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얘기도 중간중간 드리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을 사랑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대부분 행복이라고 대답하시죠. 에니어그램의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복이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잠깐 질문 하나 하고 시작하겠는데요. 여러분, 행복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서울대학교 행복연구센터의 조사 발표에 의하면 사람이 가장 행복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할 때랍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한다는 것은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는 얘기죠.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와 상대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내 자신에 대해서 잘 알기가 힘들죠. 여러분, 빙산의 일각이란 표현 잘 아시죠? 원래 빙산은 굉장히 큰데 우리가 보이는 부분만 보기 때문에 빙산의 일각이라고 표현을 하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보이는 부분만 우리가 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사람은 보이는 부분, 이걸 의식이라고 그러고 보이지 않는 부분을 무의식이라고 그럽니다. 의식은 우리에서 20에서 30%, 무의식은 70에서 80%, 이게 합해져서 사람의 마음을 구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무의식 부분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잘 모르는 겁니다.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꿈, 술, 최면입니다. 먼저 꿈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지난밤 꿈을 꾸신 분이 계실까요? 꿈은 꾸는 순간에는 전혀 내가 꿈꾸고 있다 알지를 못하죠. 그렇지만 분명히 꿈은 꾸는 거죠. 이건 다시 얘기해서 내가 마음속에 갖고 있던 생각이 꿈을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무의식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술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 계신가요? 평소에는 얌전하고 조용하고 말수도 적고 한 분이 술을 먹고 난 후에는 굉장히 공격적이 되고 전투적이 되고 하는 분 계시죠. 이런 분들 우리가 흔히 말해 주사라 그러는데요. 이런 분들은 우리가 평소에 전혀 알지 못하는 것들을 술을 통해서 이렇게 자기를 과격하게 표현하는 겁니다. 무의식 속에 평소에는 담아뒀던 것을 술이 이렇게 그 사람을 표현하게끔 만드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최면입니다. 최면은 저도 굉장히 충격적인 경험을 했는데요. 어떤 사람이 최면을 걸어가지고 그 사람이 상담을 하는 모습을 봤는데, 최면이 걸린 상태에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비밀스러운 얘기를 다 이렇게 토로를 해놓고 최면이 끝난 후에 그 사람한테 당신이 이런 얘기를 했다 하니까 이분이 갑자기 화를 내면서 내가 언제 그런 얘기를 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감추고 싶었던 거, 정말 하기 싫었던 나만의 비밀, 이런 것을 최면을 통해서 다 표현해 내는 거죠. 이게 무의식 속에 닫혀뒀고 감춰놨던 것을 최면이 그것을 풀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의식은 꿈과 술과 최면을 통해서 있기는 있지만 우리가 모르는 부분을 이 세 가지가 설명해 내는 거죠.